어쩌라고 불만이 있냐?
맛있겠다. 진짜 달아 보여. 지금 안에 깔렸어, 시럽이.
아, 영상이야?
그럼.
아니, 영상이면 말을 해야지.
열받네.
이장.
그래, 이거 해가지고 양홍언니 집, 침착맨 집.
고딩 때는 걸어 다녔는데.
사 분 걸려, 사 분.
와, 미쳤다.
아니, 가은이 시비 건 거 아니고 디비 건 거야.
이건 시비 걸어도 되는 거잖아.
에프비. 에프비아이 할 사람.
나 에프비아이가 뭐야? 경찰 아니야?
내가 너였으면 그냥 줏대 있게 화이트 가격 먹는다 했을 거야.
내가 너였잖아? 그냥 불고기로 <laughs> 먹어. 단품으로.
아니, 내가 너였잖아. 아, 롯데리아에서 사와. 데리버거 하나 사와.
이게 너 이거 조금씩 먹으면 배부를 것 같은데? 그럼 안 돼?
먹어. 와, 강아지 개 많아. 강아지 세 마리 있어, 방금.
진짜 강아지야, 가짜 강아지?
진, 진나지, 진하지.
아, 진이야?
어, 진하지. 와, 너 블루 불렀어?
아니, 아니야.
아, 아니야? 어, 난 너 바쁜 줄 알고 깜짝 놀랐어.
니 혼자 다네 이럴라 그랬지.
아니야. 눈 찌르기다.
어머, 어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마그넷! 마그넷!
카메라 인식하는 거 봐.
와.
얘가 얘 거의 얘만 나오긴 해. 아, 여기 오랜만이다.
나도. 딱 여기서 가은이가 나 맨날 사진 찍어줬는데.
아, 맞아. 어.
나도 아직도 있어, 하나.
진짜?
어. 하나 있어.
그때 엄청 찍었는데.
그니까. 딱 이 자리야.
야, 확실히 젖살 있다.
근데 약간 애기 때다. 어.
내일 엠티 가는 소감이 어떠세요? <laughs> 무서워.
화났다는 거야.
아이고, 잘 드네. 아이고, 잘 든다. 너무 맛있겠다. 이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빵. 맘스터치 푸파.
아, 얘네가 제품인가 봐.
<clears throat>
감사할게요. 파란 게 제일 별로 같아.
아니, 이게 내 거 같아.
아니야?
아, 얘네 두 개가 나눠서 먹고 싶어.
오, 아, 역시 흰중이라 가지고 확실히 다르다.
아, 맞아. 햄박 아니야?
그러게.
햄버거.
진짜 맛있다. 응? 근데 닭가슴살이었나?
응.
진짜?
어,
원래 아니었잖아.
맞는데?
원래 이거였고 싸이버거 또 따로 있어.
원래 닭, 닭다리살이 아니었어?
딥치즈 싸이버거가 닭다리살이야?
그게 닭다리살일걸?
와, 몰랐어.
이거 싫어하는구나.
근데 너 이거 느끼는구나.
어, 확 느껴지는데?
근데 나 신, 신기해.
응. 너 잘 몰라.
응? 진짜 퍽퍽하잖아.
그래?
그러니까 안 끊겼어, 방금. 닭다리살을 딱 씹으면서.
근데 햄버거 먹을 때가 진짜
응.
입에 묻는 거 신경 안 쓰고 먹는 게 진짜 친해야 가능할 것 같아.
응. 근데 난 내가 신경 써가지고 계속 닦아. 와, 진짜 맵다.
맛있다.
왕감자.
날 죽일 셈이야. 아.
요즘은 왜 춤 안 따?
아니, 나 라이즈 거 따고 있어.
라이즈 거?
근데 너무 힘들어.
어떤 거?
임파서블.
몰라.
세상에 그런 노래가 있어. 몰랐지?
응.
오, 왜 상자?
<laughs> 깜짝이야. 햄버거 들고 어디 가는 거야?
한 입 먹으라고. 한 입 나눠주려고.
맛있어서.
응.
이걸 찍어 먹으면 짱짱.
봐봐, 얘 다 먹었잖아. 우리 반씩 남았는데.
햄종이라 다르다.
응. 이거 얘 진짜 빨리 먹는다니까?
야, 이만큼만 남았어.
근데 너랑 내가 늦게 먹는 것도 있어. 빨리 먹고 늦게 먹고 해서 더 차이 나.
와.
맛있다.
베러, 베러, 베러. 그거잖아.
콜라 되게 조금 먹는다, 너희. 나 지금 아껴 먹는 중이거든?
주희는 탄산 사랑하잖아.
근데 쟤가 몇 년 동안 탄산을 끊고 살았잖아. 안타까운 일이지.
힘들었겠다.
아, 근데 위가 줄었나 봐. 너무 힘들어, 다 먹기가.
난 거뜬해.
진짜?
아니, 지금 좀 힘든데 어쨌든 거뜬해. 왜냐면 남기면은 골치가 더 아파지는 종이 많았기 때문에. 햄버거 한 개는 먹을 수 있게 설정해놨어.
근데 너 하나 다 먹는다고 할 수 없는 게 감자튀김도 먹어야지.
그런 거야? 나 근데 감자튀김 오늘 좀 많이 먹었어.
근데 나 너무 오버하나?
뭐가?
그냥.
아니, 아니. 오버 안 해. 딱 좋아.
그래?
응.
다행이다. 진짜 맛있어. 이런 거.
아니? 그런 거 하는 게 좋은 거야.
다행이다. 근데 약간 내가 거울 보고 해보니까 너무 부담스러운 거야.
응. 안 부담스러워. 나는 좋아.
그래?
좋지, 가나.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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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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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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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가나 이거 하나 먹어.
배부르겠는데?
먹지 마.
주야 너 먹어.
먹어, 먹어, 먹어.
턱이 아파? 배부른 게 아니라 턱이 아파서 못 먹는 거야?
음, 입이 좀 아파.
그래? 아, 야, 십이 초 아니야?
괜찮아, 건너세요, 건너세요, 건너가.
어, 가자, 가자. 아! 다이소. <laughs> 한 번만 갈 수 있어?
어, 가자.
누가 배부르다 그랬어?
쟤 왜 저래? 진짜 안 되겠다. 응.
나 너무 줄 알았어.
너 상피해. 너 지금 루드 대마왕이야. 너 뭐야?
와, 지수야. 그거 가방에 나도 손민수 해도 되니?
어, 아니 주위 안 물어봐도 돼. 그냥 해. 맘대로 하세요.
손민수 해도 되니?
이거 엄청 튼튼해. 엄청.
내가 편의점 짬바 보여줄게.
잘한다, 잘한다.
근데 이렇게 삐끗하면은 이제 죄송합니다 한번 해야 돼.
<laughs> 바로?
어.
근데 이거 왜 사?
네가 뭐 알바야?
미안해.
내가 면봉이 없을 수 있잖아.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laughs> 떡볶이 먹을 사람.
하나님, 하나님.
너네 괜찮아?
어.
너 못 먹잖아. 너 소식자여가지고. 너 지금 개빵빵이어가지고.
그니까 나 지금 배고파.
안녕하세요.
어, 아는 사람이야?
이거 예쁘다, 자전거.
훔쳐.
얘들아, 우리 애슐리 갈래?
가자.
가은이 빼고 가자.
왔어요.
왜냐면
나 진짜 잘 먹고.
가은이는 가면 돈 아까워.
나? 나도 갈래. 나 어디 가는데? 싫은 거 빼세요.
뭐가 싫은데?
나는
딸기 다 빼고.
어.
나 지금은 다 상관없어. 먹고 싶은 거로 먹어.
나 캔디 빼고. 너 팥 인절미 시키면 화낼 거잖아. 너 왜 없다 그래? 인절미 빼고.
인절미 들어간 거 싫어. 그리고 흑임자 싫어.
흑임자 빼고.
오레오 싫어. 이거 진짜 안 싫어.
싫, 싫은 게 쭉쭉 나오는데?
이거 진짜 안 싫어.
먹고 싶은 거 있는 사람.
저요, 저요.
뭔데, 뭔데? 빨리 말해.
사랑.
오케이. 먹고 싶은 거 있는 사람.
저요, 저요.
뭔데, 뭔데?
아니 내,
러브.
어.
내가 선- 이렇게 커 보이지?
쩍 박살.
그니까. 어?
알아맞.
야, 키가 비슷하지 않아? 아니다, 아니다.
가은이 높은 거 신었다.
이 마상아 말아.
아가씨 드세요.
고마워.
어, 저 어디서 건너?
아, 나 여기로 갈게.
어.
아, 뛰어, 뛰어, 뛰어. 안 뛰네.
다리가 길어서 뛸 필요가 없어.
내 두 걸음이 주위 한 걸음이야.
내 전력 질주가 주의 걸음이야. <laughs>
열한 시 반이다. 아,
집에 가라, 애기들아.
갈 시간인데.
늦었다.
저기서 어떻게 막 앉아있냐고, 요즘 애들은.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것들이. 열한 시 반이면 집 가서 잘 시간 아니야?
지금 꿈나라 있을 시간이지. 성장 호르몬 나와가지고.
아, 사람이 키 안 크는 거야. 저러면은 백오십팔로 멈추는 거야. 울어?
아니,
어.
맞아. 마, 맞아. 맞는 말이고, 지금 평균 키가 백육십삼이지? 아, 어떻게 그렇게 된 거야, 세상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내가 고등학생 땐 말이야, 평균 키가 백오십팔이었어.
아닐걸?
그래, 중학생 때. 중학생 때 평균 키가 백오십팔이었다고.
너 중학생 때 백오십팔 아니었잖아.
나 이제 내리는 거지.
어. 여기서 내려버려, 지금.
나 여기로 내려, 여기로.
어어어. 그래, 여기로 내려라.
맞지? 럭키 걸. 여러분, 갑자기 창피한 기억들이 떠오를 때는 애써 모른 척을 합니다. 그런다고 그게 없는 일이 되진 않겠지만 사람들은 생각보다 나한테 관심이 없고 기억을 잘 못한다는.
역시 뼛속부터 유튜버다.
응, 바로, 바로 찍지.
절대 놓치지 않는 거.
아니, 나.